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LA 다저스가 2012년 한화 이글스에서 뛰던 류현진 32를 잡지 못했다면 미국 야구 판도는 어떻게 바뀌었을까? 미국 현지 매체 LA 타임스는 메이저리그 올스타전을 앞두고 류현진이 올스타전 선발 투수가 되기까지 과정을 집중 조명했다. 이 매체는 8일 류현진은 어떻게 올스타전 선발 투수가 됐나? 라는 장문의 기사를 통해 다저스가 류현진을 영입하게 된 과정과 입단 후 에피소드를 공개했다. LA타임스는 류현진은 인천 동산고 재학 시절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등 다수의 구단으로부터 영입 제의를 받았지만 KBO 리그를 선택했다고 전했다. 이어 그는 2012년 한화에 합류한 박찬호에게 많은 영향을 받고 메이저리그 진출을 결심했다고 밝혔다. 다저스는 이런 류현진을 알아보기 위해 스카우트를 한국에 파견했다. LA타임스는 다저스는 2012년 말 로건 화이트 스카우트 팀장, 아시아 담당 스카우트 에이시 코로기, 한국인 스카우트 한병환 씨를 대전 한밭구장, 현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로 보냈고 투자 가치가 있는 선수라는 것을 확신했다고 전했다. 당시 다저스는 류현진이 포스트 시즌에서 3선발 투수로 뛸 만한 재목이라고 판단했다. 화이트 팀장은 류현진은 살집이 있었지만 우리는 아름다운 몸매의 투수를 바라는 건 아니었다고 설명했다고 이 매체는 전했다. 다저스는 스카우트팀의 강력한 주장으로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2573만 7,737달러 33센트, 약 300억 원의 포스팅 금액을 적어냈다. 그리고 6년간 3,600만 달러, 약 420억 원에 류현진과 연봉 계약했다. 다저스는 류현진이 입단한 뒤에도 많은 것을 배려했다. LA타임스는 류현진은 개인 특성상 선발 등판일 사이에 던지는 불펜 투구를 하지 않겠다고 구단에 요청했는데 구단은 류현진의 의견을 존중했다고 전했다.
이어 다저스는 박찬호, 노모 히데오 등 많은 아시아 선수를 영입해온 노하우가 있었기 때문에 류현진의 생활을 이해하면서 도왔다. 고 설명했다. 네드 콜레티 당시 다저스 단장은 우리는 류현진이 해오던 훈련 방식을 존중했다며 우리의 할 일은 그가 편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었다. 고 회상했다. 류현진이 정상에 오르기까지는 어려움이 많았다. 메이저리그 데뷔 첫 해엔 주변의 기대에 걸맞은 모습으로 맹활약했지만 1년 후 왼쪽 어깨 부상으로 수술대에 올랐다. 이후에도 숱한 부상으로 고생했다. 그러나 류현진은 몸 상태를 회복하고 새로운 무기인 컷패스트볼을 장착한 뒤 무섭게 변신했다. 올 시즌을 앞두고 철저하게 준비해 세계 최고의 투수로 우뚝 섰다. 그리고 올스타전 선발 등판의 영예를 안게 됐다. LA타임스는 2012년 류현진의 다저스 입단을 주도했던 스카우트들은 타구단 이적 등으로 뿔뿔이 흩어졌지만 이들의 결실이 7년 만에 솟구치고 있다고 전했다. 코리안 몬스터 LA 다저스 류현진 32 이호는 10일 열리는 메이저리그 올스타전에서도 자신의 등번호인 99번을 달고 선발 투수로 나선다. 류현진은 오는 10일 한국 시간 오전 8시 30분 미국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 프로그레시브 필드에서 열리는 올스타전에 내셔널리그 선발 투수로 출전한다. 한국 선수가 메이저리그 올스타전에 선발 투수로 등판하는 건 처음이다. 류현진은 메이저리그 양대리그 30개 구단의 최소 750명, 각 팀 25인 로스터 기준 선수 중 64명만 초대받는 올스타전에서 내셔널리그 선발 투수로 선발됐다. 116년 메이저리그 역사에서 미국에서 태어나지 않은 외국인 선수 중에 올스타전에 선발 등판한 투수는 11명뿐이다. 한국 야구사에 길이 남을 어마어마한 사건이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모이는 메이저리그에서는 올스타에 선정되면 대접부터 달라진다. 올스타에 몇 번 뽑혔는가가 명예의 전당행의 중요한 지표로 참고되며 단 한 번만으로도 모든 선수 기록에 올스타라는 수식어가 따라붙는 영광이다. 하물며 1년의 양대리그에서 단 한 명씩만 누릴 수 있는 올스타전 1선발의 영예를 올해 류현진이 차지했다. 류현진은 전반기 17경기에 선발 등판해 10승 2패, 평균 자책점 1.73의 빼어난 성적을 올렸다. 내셔널리그 다승 부문 공동 1위의 평균 자책점은 메이저리그 전체에서 유일하게 1점대로 전반기를 마쳤다. 한국인 선수로는 역대 네 번째 올스타전 출격이다. 류현진에 앞서 2001년 박찬호, 당시 다저스, 2002년 김병현, 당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2018년 추신수, 텍사스 레인저스가 구매 무대 올스타전에 나섰다. 하지만 KBO 리그 출신으로 메이저리그에 직행한 첫 선수가 미국 진출 7시즌 만에 세운 기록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남다르다. 또 박찬호는 내셔널리그 두 번째 투수, 김병현은 내셔널리그 7번째 투수로 등판했다. 타자 추신수도 8회에 대타로 나섰다. 지난해 한국인 최초로 월드시리즈 선발로 나서고 올해 개막전 선발 투수로 등판하며 새 역사를 쓴 류현진은 이번 올스타전에서 한국인 최초 선발 투수라는 신기연을 연다. 류현진이 한국인 최초 올스타전 무실점 호투를 이루어낼지가 단연 관심사다. 2001년 한국인 최초로 메이저리그 올스타에 뽑힌 박찬호는 그해 7월 11일 시애틀 세이프코 필드에서 치른 올스타전에서 0에서 0으로 맞선 3회 말 칼 립켄 주니어에게 홈런을 맞고 패전 투수가 됐다.
김병현은 2002년 7월 10일 밀워키 밀러파크에서 열린 올스타전에서 내셔널리그가 5에서 3으로 앞선 7회 초 등판해 2이닝 3피안타 2실점으로 부진했다. 추신수가 지난해 안타 1개를 기록한 것이 지금까지 최고 성적이다. 류현진의 차례다. 일단 경기 일정은 긍정적이다. 류현진은 5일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전에서 6이닝 무실점 투구로 사전 5기 끝에 시즌 10승과 개인 통산 50승 고지를 밟았다. 올스타전도 정규리그처럼 나흘을 쉬고 닷새 만에 등판하게 되기에 최상의 컨디션으로 공을 던질 수 있다. 선배 박찬호와 김병현이 아쉬움을 남긴 올스타전 무대에서 류현진이 한국인 선수 최초로 무실점 호투에 도전한다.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동영상에 맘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